안녕하세요, 비센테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신혼부부가 신축으로 시작해도 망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한때 인스타그램에서 굉장히 유행하는 이런 짤이 하나가 있었어요. 신혼부부가 결혼을 한 이후에 망해가는 과정이라는 제목으로 되게 유명해졌던 이런 그 짤이거든요. 보셨었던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안 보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 아파트가 처음에 이제 막 그 신축 아파트들이 대거 들어오게 되면 신축 입주장이 이제 발생을 해요. 여기에서 전세 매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다 보면 그 당시 전세가가 굉장히 싸거든요. 그래서 이 낮은 전세가로 새삥 완전 새로운 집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새로운 집에 들어가게 됐는데 가전을 쓰던 걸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전이랑 가구도 전부 다 2천만 원, 3천 들여가지고 싹 다 새 거로 바꾸는 거죠. 근데 이렇게 가는 경우에 보통 본인들이 실제 가지고 있는 그 내가 집 매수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높은 급에 있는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뭐랄까 성공한 인생처럼 이렇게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막 커뮤니티 가가지고 커피도 한 잔 먹고, 그 다음에 단지에 이제 커뮤니티 헬스장들이 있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쇠질도 막 이렇게 하고 하면서 신축의 이제 이 인프라를 누리면서 뽕이 찬 상태로 이렇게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성공한 것 같으니까 이제 막 해외여행 같은 것도 뭐 미국 저기 엄청 비싼 뭐 호주 이런 데로 막 500만 원, 1000만 원 들여가면서 여행도 막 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2년이 지납니다. 2년이 지나면요, 집주인이 여기 계속 살 거예요 하고 물어보겠죠? 그러면 이제 임대차 3법 때문에 최대 4년까지 계약갱신권을 사용을 하게 되면 5%밖에 인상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5% 증액된 전세금으로 이제 협상을 해가지고 다시 살기로 합니다. 3억 정도라고 했을 때 5% 해봤자 1,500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한 1,500만 원 정도는 전세 대출 이제 추가로 받아가지고 그걸 땜빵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2년을 더 사는 거죠. 그러다 보니 4년이 지나서 재계약을 할 때가 또 도래합니다. 근데 이때 보니까 입주장도 다 끝나고 주변의 전세가가 회복이 돼가지고 엄청나게 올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주변의 전세 시세에 맞춰가지고 집주인이 전세가 맞춰갖고 올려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때 4년 동안 열심히 이렇게 즐기면서 살았잖아요. 돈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갖고 있던 전세금 가지고 이제 갈 만한 곳을 이제 찾아봐. 근데 눈에 찰 리가 없지. 난 이미 처음에 왔을 처음부터 이제 신축 이제 아파트를 시작을 했었으니까 이게 막 구축 아파트 이런 데를 다 눈에 차겠어요? 근데 안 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기존 원래 집보다 컨디션 낮은 집에다 이제 막 쫓기듯이 이제 이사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 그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원래 그 사람의 수준이었던 건데 마치 내가 인생 망한 것 같은 약간 그런 생각이 막 이렇게 들게 되는 거죠. 이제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이렇게 뭐 투자하고 하면 좋은데 뭐 그건 또 아닌 거야. 그냥 이대로 살아왔던 게 있으니까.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제 사람들과 비교도 이제 되고 가족 내 다툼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떻게 된다? 폭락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이 한국의 이제 집 시장은 정상이 아니다. 아파트 가격 분명히 내릴 거다. 이제 폭락할 거다. 이런 폭락 무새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요 내용이 굉장히 한때 인터넷에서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굉장히 좀 유행을 많이 했었고 사람들의 공감을 많이 얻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챗GPT에 만화 만드는 기능이 나왔잖아요. 이걸로 해서 이렇게 만화로도 만들어져서 많은 사람들 이렇게 톡방에도 많이 돌아다니고 유명해졌던 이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 신혼부부가 망해가는 과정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꼭 이렇게 신축을 산다고 해서 반드시 신혼부부의 인생이 망해야 되냐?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핵심을 좀 정확하게 지금 이 글에서 나오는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핵심을 좀 정확하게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요, 단순히 신축에 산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이제 막 둘이서 맞벌이도 이제 하고 있고 애도 없기 때문에 돈 모으기 굉장히 좋은 이제 상황인데 이때 자산 형성에 실패를 하게 된다라는 게 이제 지금 이 포지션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신축을 산다고 하더라도 내가 만약에 이거를 내가 매수해서 직접 들어가는 거면 그만큼의 자산도 쌓이고 그만큼의 시세 차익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저 비싼 신축 아파트를 어떻게 살 수가 있냐. 신축의 인프라도 어느 정도 누리면서 자산 형성도 기여해서 망하지 않는 이런 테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 거주와 투자를 분리한다는 이 개념부터 먼저 좀 이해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택하는 게 단 두 가지 전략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이 많이 택하는 게 바로 실거주 갈아타기 전략입니다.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한 3억 정도 예산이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그 3억 예산에다 주담대 5억을 일으켜가지고 8억짜리 집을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돈을 계속 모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추가로 또 대출을 더 일으켜가지고 예를 들어 한 1억 정도 모았다. 그렇게 되면 원래 5억 일으켰는데 6억, 7억을 더 일으켜가지고 뭐 10억이나 12억짜리 이렇게 집으로 갈아탄 이런 전략들이 일반적인 이런 사람들이 택하는 전략이 되겠죠. 근데 이게 장점은요, 내 집이 있다는 어쨌든 든든한 안정성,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내 집 한 채 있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이게 하락장에도 내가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가격이 뭐 떨어지고 어쩌고 있다고 해도 내가 여기 직접 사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뭐 살면 되지 하고 그냥 포기하고 살다 보면 언젠가 다시 오릅니다. 결정적으로 특히 아이들이 있을 때 내가 막 원하지 않는 타이밍에 그 쫓기듯이 이사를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될 필요가 없다라는 게 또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죠. 단 여기 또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뭐냐면 상대적으로 레버리지를 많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그 급지의 한계가 아무래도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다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다. 근데 거주와 투자를 분리하게 되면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
3억 예산으로 예를 들어서 신용대출 한 1억 정도 더 보태요. 그러면 한 12억 정도 되는 집을 4억에다가 8억짜리 전세를 이렇게 매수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똑같이 모은 돈과 이제 대출을 더 일으켜가지고 15억짜리 집을 이제 한 그 갭 5억에다가 전세 한 10억 정도 되는 이 돈으로 해가지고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실거주 한 채 전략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그러니까 비싼 집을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기에는 분명히 엄청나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뭐냐? 실거주 매수 매도를 해 나가면서 불려가는 전략보다 훨씬 더 상대적으로 높은 급지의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 단점은 실거주 매수 매도 전략의 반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거주 안정성도 떨어지고 하락장이 발생했을 때 역전세를 맞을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 근데 신혼부부들이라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드시 거주와 투자를 분리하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왜? 실거주 갈아타기를 했을 때 이 장점인 원하지 않는 타이밍에 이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이게 사실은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그렇게 해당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기가 없을 때, 아이가 없고 상대적으로 조금 더 큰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을 때 조금 더 수익률을 좀 더 리스크를 짊어지더라도 더 많은 수익률을 이제 내서 조금 좋은 집을 이제 매수하고 자산을 크게 불려놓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